월화당 함연입니다. 아, 힘든 시기이지만 항상 건강과 웃음을 잃지 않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활짝 핀 꽃처럼 항상 꽃길만 걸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 어, 사월 사일부터 오월 사일까지가 청명절기 임진월에 해당합니다. 뱀띠 운세 시작해 볼게요. 먼저 공일년생 신사생 스물한 살입니다. 사월에는요, 평범함이 돋보이는 달로 보여집니다. 어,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하던 일을 계속 진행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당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서 공부도 잘 되고 시험운도 좋아서요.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얻어지는 달로 예상이 되지요. 어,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달로 보여지네요. 지금 현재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원하는 직장은 아니지만 취업에 성공할 수 있는 달이니까요. 요새 같은 시기에 굉장히 좋은 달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어, 당신을 약간 지지하고 바라봐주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행복한 달로 예상이 됩니다. 어, 원하는 만큼은 이루어지지는 않으나 이성운이 좋으니까요. 당신의 매력을 힘껏 마음껏 발휘해 보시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엔돌핀이 도, 돌고 활짝 핀 꽃처럼 화사하고 예쁘게 꽃구경도 다녀오시고요. 정성어린 선물과 함께 사랑을 키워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다음은 팔십구 년생 기사생 서른세 살입니다. 주변을 정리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달로 보여집니다. 서두르지 말고 타인과 함께 더불어서 윈윈 할 수 있는, 그리고 시너지 효과가 좋아서요. 원하는 결과를 손에 확 쥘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어, 지금까지 진행해온 대로 소신껏 밀어붙이시면 좋을 듯 싶고요. 어, 젊어 고생은 사서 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자, 더 그리고 음, 동업제의도 들어오거나 직업 이동 변동할 수 있는, 그리고 준비하는 달로 보여집니다. 어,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준비하시면 큰 무리는 없을 듯 해서 보여지고요. 어, 부동산 취득할 수 있는 달이니까요. 금상첨화의 달로 보여집니다. 자, 연애운은요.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신 분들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나는 달입니다. 약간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너무 잘 맞는 연인이기에 어, 결혼까지도 생각하지만 너무 성급하게는 결정하지 마시고 궁합 꼭 보고 결정하시는 거 잊지 않으시지요?
자, 변수가 약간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궁합 한번 봐보세요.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바쁘다는 핑계는 약간 소용이 없으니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이 약간 무엇보다도 소중한 달로 보여집니다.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좋은 달로 보여지니까요. 어, 연애에 집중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칠 년생 정사생 마흔다섯 살입니다. 열심히 노력한 대가가 약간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아서 빛 좋은 개살구 같은 그런 한 달로 예상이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아, 자영업자는요, 허울만 좋은 그리고 장사를 한 격, 그런 격으로 보여집니다. 아, 갈수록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으니까요. 과감한 결정이 필요한 달로 예상이 됩니다. 어, 감정 컨트롤에 힘쓰시고 음악을 들으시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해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어, 여러 군데서 부동산 투자라는 소식, 뭐 재테크 소식, 어, 투자 제의를 받는 달로 보여지는데요. 그럴 때 꼭 전문가와 상담 후에 결정하시는 게 후회할 수 적어지겠지요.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엄마처럼 푸근하고 따뜻한, 그리고 힘들고 지친 나를 감싸주니까 아, 이 사람이 진정 내 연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정신적으로도 위로해주고 그런 연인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당신의 사랑을 항상 응원합니다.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일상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꿈꾸는 달로 보여집니다. 어, 잦은 출장으로 인해서 연인과의 관계가 소홀해질 수 있으니 문자와 그 다음에 전화로 사랑을 확인하시고 가까운 곳에 가셔서 여행이라도 다녀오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다음은 육십오 년생 을사생 오십칠 세입니다. 투자 유치, 부동산 취득, 직업적으로 스카우트 제의까지 원하는 만큼의 많이 얻어지는 행복한 달로 예상이 됩니다. 어, 경쟁에서 이긴다 해도 훗날 원한을 살만한 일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경거망동을 삼가하시고 중요한 사안을 결정하실 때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신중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어, 화끈하고 예의 바르고 섹시하기까지 한 이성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달달한 연애를 시작할 연애세포를 깨울 준비 되셨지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요, 진심을 다해서 자신의 사랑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연인의 마음을 다독여 주면서 안아주시고 더욱더 어, 그러면 애틋해지는 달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오십삼 년생 계사생 육십구 세입니다. 어, 그동안 진행한 일들의 결과가 좋지만은 않은 달로 보여집니다.
어, 원인은 남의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어, 다 내 탓이려니 하고 어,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럴 때는 충분한 휴식과 여유를 갖는다면 더 좋은 결과로 얻어질 수 있는 달이니까요. 잠시 한 템포 쉬어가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부동산 매매운이 좋아서요. 원하는 금액보다는 약간 적을 수는 있어도 성사가 되는 달입니다. 그래서 금전운이 좋아서요. 행복한 달로 예상이 되니까요. 어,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멋지고 이쁜 여성이 그리고 멋진 이성이 눈웃음을 살짝 치면서 어, 다가오는 달로 보여집니다. 아, 찰떡궁합으로 보여지니까요. 진중한 사랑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변함없는 사랑이 연인에게 마음이 전달이 돼서 마음이 통하는 달로 보여집니다. 연인과 함께 소주 한 잔 기울이시면서 달콤한 가슴, 진한 사랑 함께 나눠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사월 뱀띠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이건 항상 띠별로만 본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운세는 사주 여덟 자를 다 감명해봐야지 알 수 있는 거 아시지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월에도요 모두 대박나시고 행복한 한 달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